안녕하세요. daily miracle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안면 거상 못지않게 좋은 효과를 주는 거상 마사지를 해볼 건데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진 탄력에는 이렇게 올리는 리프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거의 반영구적인 시술로 안면 거상이라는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안면 거상은 이쪽에 있는 피부를 절개하고 늘어진 근육들을 쭉 잡아당긴 다음에 거기를 다시 이어 붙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얼굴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봉합을 해주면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대요. 하지만 이렇게 드라마틱한 안면 거상도 부작용이 있대요. 일단 가격적으로 너무 비싸고 여기 흉터가 남고 그리고 속 조직을 자르고 연결시키는 거라서 모세혈관들이 다 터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심하게 이렇게 당기는 경우는요, 보세요. 눈과 입술이 이렇게 좀 옆으로 벌어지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해요. 간혹 헐리우드 스타들 중에 이렇게 좀 생긴 그런 배우들 있잖아요. 그게 너무 무리한 안면거상의 후유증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요 안면거상과 비슷한 효과를 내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마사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한 가지 팁만 더 잘 지키시면 이렇게 당겨지는 효과 만드실 수 있어요. 마사지를 위해서는 피부에 무리를 주지 않을 마사지 크림이 필요하죠. 혹시 쿠션팩트 다 쓰시면 이거 꽉 버리시나요? 저는 버리지 않고 이렇게 마사지 할 때 활용을 해요. 이렇게 좀 깨끗이 씻어서 잘 말리신 다음에 요거를 팔레트처럼 마사지 크림을 만들어서 쓰시고 남는 거는 딱 이렇게 밀폐해서 보관하시면 그 다음에 쓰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마사지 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조금 넉넉하게 만들어 볼게요. 바세린 크림도 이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영양 성분을 줄 다양한 크림을 좀 넣어 볼 건데요. 요 에스테틱 제품인데 요 베타글루칸 크림을 좀 이용해 볼게요. 요것도 같은 비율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수분감을 줄 수 있도록 저는 이렇게 알로에 겔도 똑같은 비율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지금 나에게 맞는 맞춤형 마사지 크림을 만드는 거니만큼 내가 바세린이 싫다 하시면 바세린은 빼주시고 내가 지성 피부다 하시면은 요 알로에겔 비율을 좀 더 많이 해주셔도 좋습니다. 주름과 다크스팟에 너무 좋은 오일 세럼을 써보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프랑스 제품이고요. 에스테틱 제품인데 좋은 관리샵에서만 쓴다고 하는데 향도 좋고 이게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한 스포이드 또도독 떨어뜨려 볼게요. 그리고 주름하면 레티놀, 스티바 A 크림을 좁쌀만큼 쓰셔도 좋고 저는 이렇게 레티놀 희석 원액 쓰셔도 좋고 혹은 레티놀로 굉장히 유명한 요 브랜드 제품 이렇게 쓰셔도 좋습니다. 여하튼 레티놀이 포함되어 있는 성분을 조금만 추가해 볼게요. 요 스티바 A 크림은 곧 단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쟁여두시고 저도 대체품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레티놀 원액 이렇게 좀 넣어주고요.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 제품도 이것도 조금만 이렇게 섞어 볼게요. 네, 완전히 막강한 마사지 크림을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저한테 필요한 성분을 이렇게 쏙쏙쏙 골라서 좀 주름과 탄력 위주의 마사지 크림을 만들었는데요. 집에 혹시 남아도는 샘플 있으시죠? 그런 것들을 쭉쭉쭉 짜주셔도 좋고, 혹은 천연 오일류를 좀 한 방울 넣으셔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바를 거예요. 이렇게 내 얼굴에 목도 한 번만 더 바르고요. 림프가 통하는 통로인 뒷목과 앞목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뒷목도 잘 풀어주세요. 거상은 당기는 거죠. 일단 무조건 위로 당겨주세요. 이마부터 넓은 부위부터 시작하시면 좋겠죠? 제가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쪽 한쪽 면부터 먼저 해볼게요. 지금 피부를 보호하는 막을 쳐놨기 때문에 강하게 거상을 해주셔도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좀 걱정하세요. 피부가 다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 크림을 충분하게 바르시고 하셔야 돼요. 무조건 위로 위로 당겨주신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넓은 손바닥으로 펴서 올려주세요. 입꼬리서부터 눈서부터 달라졌죠? 완전 올라붙습니다. 물론 일시적이긴 하지만 이 효과는 굉장히 즉각적이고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하지만 아직까지 이 팔자가 있죠? 요것도 이따 지워볼 거예요. 짝짝이 되면 안 되니까 나머지도 해주겠습니다. 무조건 위로 위로 당겨주세요. 이 과정에서 눈주름 생기면 어떡해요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부드럽게 막을 쳐놔서 괜찮습니다. 짠, 이렇게 올리시고 균형이 좀 맞춰졌죠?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부위별로 늘어진 잔주름과 이제 탄력을 올릴 건데요. 거상 마사지는 지금 내가 이렇게 거상한 상태에서 골격을 따라서 눌러주시면 돼요. 그냥 눌러주시지 말고 이렇게 거상을 한 상태에서 올려 붙인 다음에서 골격 위주로 마사지를 하시면 돼요. 우리 얼굴의 골격 큰 데가 어딨죠? 눈, 그리고 여기 광대, 그리고 요 입, 그쵸? 여기만 잘 자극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잔주름은 물론 여기 아이백 그리고 다크서클도 굉장히 좋아져요. 그쵸? 눈꼬리가 또 이쪽이 더 올라갔죠? 이거 조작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 광대를 밀어 올려주세요. 팔자 라인은 사실 이 광대 근육이 짱짱할수록 덜 생기거든요. 여기도 잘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내가 주름이 심하다 싶으신 분들은 좀 강하게 자극을 주시면서 이 골격을 따라서, 한마디로 뼈, 광대뼈를 따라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가도 마찬가지, 여기를 입가 주변을 우리 쪼그리 주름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중요한 거는 여기를 당겨준 상태에서 해주셔야지만 거상 효과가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골격을 따라서 뼈를 따라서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네, 보세요. 어때요? 완전 이쪽이랑 이쪽이랑 딱 봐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그쵸? 10년은 젊어졌습니다. 5분도 안 돼서요. 짝짝이 되기 전에 나머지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올리고, 저는 유전적으로도 그렇고 피부가 얇아서 여기 다크서클과 아이백이 정말 고민이 많거든요. 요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당겨주시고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밀어주세요. 반대편으로도 해주시고요. 저처럼 얼굴이 비대칭이신 분들은 더 많이 처져 있는 부위를 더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저 이걸로 효과 많이 봤어요. 이렇게. 그리고 팔자주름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여기 힘 주시고요. 계속 여기 이렇게 힘 주시고요. V라인도 해주셔야겠죠? 비슷해졌죠? 그쵸? 제가 이쪽은 좀 많이 하고 이쪽은 조금 시간을 짧게 했는데 이쪽도 오래 하시면 여기와 똑같이 좀 올라붙을 수 있습니다. 요거 진짜 너무 좋아요. 거상 리프팅 마사지. 저처럼 예민하거나 또 얼굴이 붉으신 피부는 좀 진정을 시켜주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차갑게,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저는 마스크 시트 팩보다 사실 요 냉타월도 좋은데, 왜냐면 이렇게 목을 풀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거 자체가 힐링입니다. 마사지의 꽃은 저는 목을 풀어주는 것 같아요. 시원하게 목을 잘 풀어주시면 마사지를 하면서 나온 독소나 노폐물도 싹 이렇게 제 림프관으로 정돈이 되면서 목주름에도 좋고 진정 효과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사우나에서 나와서 냉수 마찰 딱 한 것처럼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 얼굴도 그냥 짱짱하게 올라붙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떠세요? 확실히 이렇게 거상 마사지 하니까 피부가 더 짱짱하고 올라붙는 것 같죠? 번거롭게 매번 안 하셔도 이렇게 내 전용 마사지 크림 딱 만들어 놓고 쓰셔도 좋으니까 요 빈통도 한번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인스타 팔로잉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